예, 할렐루야. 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지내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안에서 예배하며 참배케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속에 승리하는 은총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교독한 말씀 가지고 푯대를 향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푯대를 향하는 믿음입니다. 푯대를 향하여라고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은 카타스코폰이라고는 말인데 푯대를 똑바로 쳐다보다 그런 뜻입니다. 한번 좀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푯대를 향하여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타스코폰이라는 말로 푯대를 똑바로 쳐다보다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푯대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푯대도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음. 푯대를 우리는 똑바로 쳐다봐야 돼요. 음. 그러면 사도 바울에게 푯대란 누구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푯대여야 할 것입니다. 예, 다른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이것을 여러분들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시고 그분만을 우리가 푯대 삼고 믿음의 신앙의 경주를 우리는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은 빌립보 교회는 두 가지의 교리적인 도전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적인 도전입니다. 율법주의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유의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는 구원을 얻는 것이 행함으로 얻는 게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행함으로 온전해진다는 사실, 이것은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하나는 반율법주의의 도전이 이들에게 왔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죄를 지어도 회개할 필요도 없고 그냥 우리는 살아가면 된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죄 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지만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자, 죄를 져도 무관하다, 회개 안 하고 살아도 괜찮다. 그건 성경의 빗나간 해석이라고는 사실입니다.
예를 든다면 서울을 가기 위해서 서천역에서 기차를 탔어요. 그러면 기차 안에서 우리가 잠을 자든지 책을 보든지 아니면 창밖을 구경을 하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가지고 뭘 업무를 보든지 전화를 하든지 뭘 해도 기차는 어디까지 가게 돼요?
서울역.
서울역까지 우리를 무사히 데려다줘요. 근데 바로 반율법주의자들은 이런 해석을 했다는 얘기예요. 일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우리가 의롭게 됨을 얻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다 하는 겁니다. 이건 위험천만한 해석이고 반성경적인 해석이라고는 사실이에요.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자, 저 말씀 읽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내가 있을 때도 없을 때도 항상 두려운 마음을 가져라. 누구 앞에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리라고 믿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 때문에 빌립보 교회의 경고의 메시지를 던진 말씀이 바로 이 삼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율법주의도 아니요 반율법주의도 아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복음을 쫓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푯대를 향하는 믿음이란 어떤 믿음인가? 저는 세 가지 말씀을 간략하게 드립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머물지 않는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자.
과거에 머물지 말자.
네, 여러분들 과거를 우리는 자꾸 그걸 거울 삼을 수는 있지만 거기에 딱 집착하고 거기에 머물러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는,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뭐 하고 그랬어요? 잊어버린다 그랬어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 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란 말은 한 번 잊어버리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 사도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과거로 몰이케 하는 율법주의를 잊어버리게 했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과거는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은 사람입니다. 바울 얼마나 위대한 성도, 위대한 삶을 살았던 사도입니까? 본장 사 절과 육 절의 말씀 보면은 바울에 대한 프로필이 간략하게 나옵니다. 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이게 바로 바울 사도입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보면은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유대인들은 남자들이 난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지요. 근데 나는 율법에 따라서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족속이고 베냐민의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아주 완벽한 사람이에요. 퍼펙트한 사람이에요. 흠잡을 데 없는 사람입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또 어떻게 했어요? 박해를 했어요. 왜 그러냐? 그는 유대교에 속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의로는 또 뭐가 없는 사람이에요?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바울 사도가 이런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과거가. 근데 여기에 그가 매였어요? 매이지 않았어요? 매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여기에 한 두 가지를 더 추가할 수도 있겠다. 성서적인 입장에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하나는 뭐냐? 그는 가말리엘 문하에서 그는 수학을 했던 문하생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는 로마에 뭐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시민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에 가서 그가 이제 순교를 하게 되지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만은, 그는 과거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늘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난날에 화려한 경력이 있어도 바울 사도처럼 우리는 잊어버려야 됩니다. 지난날 어떤 우리는 큰 일을 했어도 우리는 그것을 공로자 사상으로 내세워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의 사함을 받은 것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는 내세울 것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 사람은 세상을 살다 보면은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슬픈 일도 우리는 겪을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고 아픈 순간도 있어요. 그러나 푯대를 향하여 가는 성도들은 이러한 것들에 우리는 더 이상 연연하지 말고 이것을 우리는 술을 털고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음. 바울은 정통 유대인의 성인이었습니다. 바울은 정통 유대교를 지키면서 열심히 교회를 또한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화려한 과거의 이력에 매여 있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을 발견한 후에 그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면서 철저히 과거를 청산하고 하나님 말씀편에 섰던 바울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자.
현실에 안주하지 말자.
네. 우리는 현실에 너무 안주하고 우리는 그래서는 안전만 추구하고 그래서는 안 돼요. 모험적인 믿음을 가져야 발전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아멘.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그것을 잡으려고 내가 달려간다. 계속 그의 믿음은 뭐냐? 현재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무슨 형입니까? 진행형으로 그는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고 만족하고 현실에 우리가 그대로 가만히 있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현실 속에서 꿈틀거리고 현실 속에서 일을 하고 현실 속에서 무엇인가를 계획하며 나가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변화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자들을 데리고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변화산에 가서 예수님께서 변형된 사건이에요. 이때 베드로가 이야기하지요. 주님, 이곳에 초막을 몇을 짓자고 그럽니까? 셋을 집시다. 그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안주합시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래 좋다. 이 어렵고 힘든 세상, 우리를 괴롭히는 세상, 내려가면 바리새인들이 계속 대적하고 서기관들이 대적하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이곳에 우리가 있자. 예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그 산을 하산하셔서 내려가셔서 또 다시 사역을 하셨습니다. 자, 한번 저 말씀 읽어봅니다. 자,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럼 그렇게 하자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내려가셨어요. 내려가 보니까 제자들, 함께하지 않았던 제자들이 힘없고 어른한 아이를 놓고 또 병든 그 아이를 놓고 고치지 못하여 가지고 아주 힘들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치료했던 사건이 나타납니다. 바울은 결코 이미 얻었거나 이루었다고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앙의 격전지를 수없이 통과했으나 아직도 완전치 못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자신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알게 되었다. 그런 생각에 그는 그것에 빠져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조금만 체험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은 것으로 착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에게는 발전이 없습니다. 즉 깊고 창일한 물이 있습니다. 우리는 얕은 물가에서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은 더 깊고 더 넓은 세상으로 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현실에 묶여 살 수 없어서 나는 푯대를 향하여 쫓아간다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쫓아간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푯대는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푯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늘을 지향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네. 세 번째로는 미래지향적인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미래지향적인
미래지향적인 믿음을 갖자.
믿음을 갖자. 네. 힘이 들고 어려워도 미래지향적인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네. 자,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시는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내가 뭐 한다 그랬어요? 달려간다 그랬어요. 달려간다. 그의 믿음은 서서히 정, 그냥 안 가는지 그런 믿음이 아니었어요. 가만히 서 있는 믿음이 아니었어요. 천천히 걸어가는 믿음도 아니었어요. 달려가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런 생동감이 있는 미래지향적인 믿음이 되어야 하리라고 믿습니다.
바울은 마치 육상선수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오직 앞에 있는 목표를 향하여 혼신의 힘을 기울여 달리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집중하고 온 힘을 다하여 그는 뛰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적극적이고 열심히 노력하는 강한 표현으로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아가고자 하는 바울의 진지한 노력을 우리는 여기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푯대가, 푯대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우리는 전진하고 또 전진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신앙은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신앙입니다. 이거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연합의 관계를 확보하기 위하여 열심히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 안 하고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모 교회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부잣집 여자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이분은 상당히 큰 부자입니다. 굉장히 큰 부자예요. 남편이 큰 사업을 하고 자녀들도 사업을 하고 아주 튼튼한 가정입니다. 권사님은 고급스러운 예쁜 상자 하나를 가지고 와서 목사님이 계신 그 당회실에 찾아와서 그 상자를 들고 와서 목사님 앞에, 목사님, 그걸 불러, 예, 인사를 하니까 목사님 계신 당회장 그 책상 위에다가 그야말로 내 동댕이 치는 것처럼 밑으로 내려놨어요. 예, 화가 난 사람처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이것 좀 처리해 주세요 그럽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도대체 이게 뭔가, 이 속에 뭐가 들었길래 우리 권사님이 이렇게 화가 잔뜩 나고 벌먹은 목소리로 그야말로 내 동댕이 치는 것처럼 이곳에 딱 칠까. 그래서 조심스럽게 그 상자를 딱 열어봤어요. 열어보니까 그 속에는 값진 다이아몬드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목사님이 어리둥절하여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권사님, 이거 다이아몬드 아닙니까? 그때 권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이아몬드 맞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잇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다이아몬드의 노예가 돼서 살아왔고, 나는 지금까지 이것에 완전히 발목 잡혀서 지금까지 한 삼십여 년 동안 이것 모으는 재미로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할까? 만족이 없었습니다.
최고급의 다이아몬드, 국내산, 외국산 뭐 다 모아가지고 남편이 출장 갔다 오고 자녀들이 출장 갔다 오고 제가 어디에 여행 가고 면세점에 들리고 보석상에 들려서 수많은 다이아몬드들을 제가 값진 다이아몬드를 모았지만 이 보석상자에 꽉 가득 차면은 만족할 줄 알았는데 전혀 만족이 없습니다. 응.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더 갖고 싶은 욕망은 지금도 계속됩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기도합니다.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은 목사님, 솔직히 저는 아침에 기도도 안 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가 태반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는 안 드려도 이 상자가 나 혼자만 아는 비밀 장소에 숨겨놓고 이 상자를 안녕한지 안녕하지 않은지 매일같이 아침에 눈만 뜨면은 이 상자 먼저 확인해야만이 안심이 됩니다. 여행을 가도 이 상자가 잘 있는지 마음이 항상 불안합니다. 혹시나 도둑이 들지 않는가? 혹시 누가 와서 가져가진 않는가? 항상 불안 불안 초조 초조. 네. 어쩌다가 집에 가전제품이 고장이 나고 때, 때로는 수도가 고장이 나서 고치는 사람이 오면은 혹시 저 사람 강도 아닌가? 도둑놈이 아닌가? 온통 정신이 다 어디 있는 거예요? 이 상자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상자 속에. 음. 그래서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내가 잘못 살고 있구나 이 생각이 번뜩 들어갔습니다. 이 상자 안에 있는 이 고급 유리 조각 몇 개에 내 인생을 다 허비하고 있다 생각하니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럽고 한심스럽고 나도 이제 죽을 날도 얼마 안 남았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이렇게 살다가 쓰도 못하고 죽을 거 이게 뭔 짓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부끄러워서 내가 정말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펑펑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죄송하지만 이것 좀 어떻게 처리해 주세요. 네. 그래서 목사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 임의로 처리해도 될까요? 예, 목사님 알아서 하십시오. 저 이거 없어도 괜찮으니까 아무튼 목사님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이거 모으느냐고 삼사십 년 동안 제가 그랬는데 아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거 안 해도 저는 충분히 목사님 알지 않습니까? 우리 부자인 거. 예, 부자인 건 아니지만 얼마 재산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럼 알아서 하겠습니다. 목사님은 기도 중에 보석 감정사를 찾아가서 의뢰를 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진품인지 가짜인지 또 시가 얼마 정도 나가는 건지. 그러니까 보석 감정사가 쫙 감정을 합니다. 감정을 딱 하더니 모두가 진품입니다. 그러면서 시가가 얼마가 나가느냐? 오십억이 나간다는 거예요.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네. 시가 얼마 나간다고요? 오십억이 나가는 오십억. 시가 오십억이 나가는 다이아몬드 상자를 받으신 거예요.
그 후에 목사님은 다이아몬드를 다 정리했습니다. 팔았습니다. 팔아서 교회 수리를 싹 했어요. 평소에 하고 싶었던 리모델링 공사를 다 하고 성구도 바꾸고 어려운 교인들, 힘든 교인들 도와주고 어려운 교회도 도와주고 선교 헌금도 하고 보람있게 썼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 권사님처럼 얽매여 있는 것을 정리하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때에 여러분들 진정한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이 시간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를 얽매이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 무엇입니까? 즉 발목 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벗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진정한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우리는 천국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가슴이 뛰고 설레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푯대를 향하는 믿음이란 어떤 믿음인가? 저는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믿음입니까?
과거에 머물지 않는 믿음.
네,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 믿음. 여러분들 과거 우리는 거울로 삼고 역사의 거울로 삼을 수 있지만 여기에 계속 집착해서 머물러서는 아니 되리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푯대를 향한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네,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믿음. 네, 더 나가려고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미래지향적인 믿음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듯이 오늘 우리 신송 가족들 모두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한 주간도 아니 우리의 전 생애 속에 승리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안타까운 심령으로 오늘 말씀했던 이 말씀 저희들 마음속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주는 말씀이고 우리 가정에게 주는 말씀이고 우리 교회에 주는 말씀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 사도는 살든지 죽든지 마시든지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의 푯대는 오직 그리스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푯대가 예수 그리스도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위하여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미래지향적인 신앙을 가지고 저 천성을 바라보며 믿음의 행진을 하면서 신앙의 완주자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